안녕하세요. 부가가치세가 좀 이해가 됐나요? 예, 처음에는 제가 칠판 개념을 설명했고 두 번째는 영수증을 가지고 설명했는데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다시요. 부가가치는 재화, 상품이나 서비스에 있어서 생산, 유통되는 과정에서 새롭게 창출된 가치입니다. 그게 부가가치라고 했죠. 거기에 대해 10% 매기는 게 부가가치세인데 그걸 저는 우유 가공업자, 도매상, 소매상, 소비자 이 네 명을 가지고 이 유통 단계를 통해서 부가가치세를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신선한 우유 10,000원 이걸 도매상한테 팔았다. 예, 도매상은 여기다 딸기 초코 우유를 가미해서 15,000원에 소매상한테 팔았다. 예, 소매상은 여기다 신선하게 하고 그다음에 진열하고 소비자한테 배달까지 해서 3,000원의 부가가치에서 18,000원에 팔았다. 이 공급가액은 그래서 10,000원, 5,000원, 3,000원 이 부가가치가 돼 있고, 그것에 대한 부가가치는 꼭 돈이 돼서 10,000원과 5,000원을 더한 15,000원, 3,000원을 더한 18,000원 이렇게 됐더라 라고 했죠. 거기에 부가세 10%씩 해서 1,000원, 1,500원, 1,800원. 그쵸? 그리고 매입세액은, 그쵸? 매입세액이 1,000원을 지불했고 1,500원을 지불해서 매출세액 마이너스 매입세액은 1,000원, 1,500원에서 1,000원을 빼니까 500원, 1,800원에서 1,500원 빼니까 300원 이렇게 됐다라고 지난 시간에 했고요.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가장 하이라이트는 바로 세금 계산서였습니다. 세금 계산서는 어떻다? 세금 계산서는 이렇게 돼 있다. 그러나 이것이 한 장으로 존재하지 않고 반드시 세트로, 두 장이 세트로 돼 있다라고 했어요. 자, 다시요. 우유 가공업자는 품목 우유, 공급가액 10,000원, 매출세 1,000원. 그러나 공급받는 자, 매입하는 사람한테는 매입세액으로 표현됩니다. 그리고 파란색입니다. 판매하는 사람은 빨간색입니다. 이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되겠죠. 자, 우유를 판다. 신선한 우유를 짜서 팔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되겠네요. 보관을 하고, 자기가 보관하고, 그리고 요거는 도매상한테 주는 겁니다. 그리고 도매상은 다시 딸기나 초코를 해서 15,000원에 15,000원 하고 부가세 10% 해서 그래서 어떻게 한다? 소매상한테 팔겠죠. 그럼 자기는 빨간색은 자기 거는 갖게 되고, 자기 갖고 그 다음에 소비자한테, 소매상한테 이걸 주겠죠. 이렇게 주겠죠. 그 다음에 소매상은 어떻게 됐다죠? 요게 있겠죠. 요 세금 계산을 가지고 신선한 우유 3,000원 한 18,000원, 부가세 매출세액 1,800원 해서 자기가 갖고, 그러나 소비자한테는 줄 수 있나요, 없나요? 소비자한테는 못 주죠. 소비자한테는 영수증 주고 이렇게 됩니다. 끝! 어떻게 되죠? 자, 매출세액 마이너스 매입세액은 납부세액입니다. 빨간색에다 파란색 빼면 납부세액이죠? 자, 우유 가공업자 얼마 납부합니까? 1,000원. 없죠. 그죠? 도매상은 얼마입니까? 1,500원에서 1,000원을 빼니까 500원. 소매상은 1,800원에서 1,500원 빼니까 300원입니다. 이렇게 했던 걸 지난 시간에 배웠죠. 근데 오늘 이 시간에 지난 시간에 한 걸 반복했고요. 오늘 이 시간에는 그러면 이렇게 했는데 그럼 분개는 어떻게 하느냐, 이걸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방금 세금 계산을 가지고 우유 가공업자, 도매상, 소매상, 소비자 설명했죠. 근데 그 부분을 어떻게 회계 처리하느냐, 그 부분을 지금부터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우유 가공업자, 도매상, 소매상 이 세 사람이 어떻게 했는가 볼게요. 먼저 우유 가공업자입니다. 우유 가공업자는 우유를 10,000원에 구입해서 신선한 우유를 10,000원에 생산해서 도매상한테 10,000원에 팔겠죠. 자, 이 부분 자, 해보면 이렇게 되겠네요. 우유 가공업자는 이렇게 갖겠고, 도매상한테는 이렇게 주겠죠? 이렇게 줍니다. 자, 이거 분개해 볼게요. 자, 우유 가공업자는 10,000원에 누구한테 팔죠? 도매상한테 팝니다. 자, 팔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겠죠? 자, 분개해 볼게요. 자, 제품, 요겁니다. 공급가액 10,000원, 제품 매출 얼마입니까? 10,000원입니다. 물건 팔 때 10,000원짜리인데 부가세 10%가 붙죠. 부가세 10%는 매출세액입니다. 매출세액이라고 쓰면 안 돼요. 이 매출세액은 뭐라고 하냐면 부가가치세 예수금입니다. 줄여서 부가세 예수금이에요. 1,000원. 이렇게 해서 우유 가공업자는 도매상한테 얼마를 받느냐? 현금으로 11,000원을 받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바로 할까요? 도매상은 우유 가공업자가 10,000원에 팔았다면 도매상은 10,000원에 우유를 구입했겠죠? 자, 구입을 했다면 어떻게 분개를 할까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구입했다. 구입한 거 상품입니다. 상품 얼마? 10,000원이죠? 10,000원. 10,000원입니다. 근데 우유를 구입할 때 부가세 1,000원을 지불했죠? 이걸 뭐라고 하죠? 우리는 지불했다. 부가세 대급금이라고 해요. 부가세 대급금 1,000원. 그럼 얼마를 지불했나요? 현금 11,000원을 지불했다. 됐죠? 11,000원을 받았다. 11,000원을 지불했다. 여기 부가세 보니까 부가세를 받았다. 부가세를 지불했다. 그럼 여기 이 부가세 예수금은 뭐가 됩니까? 부가세 예수금은 다른 말로 매출세액을 이야기합니다. 부가세 대급금은 내가 지불한 거죠. 얘는 매입세액이 됩니다. 매입세액. 됐죠? 이 매출세액은 내가 받았잖아요. 이 1,000원을 내가 받은 거예요. 받은 돈, 내 돈이 아닙니다. 내 돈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이거는 내 돈이 아니니까 국가에 갖다 줘야 돼요. 국가에 갖다 줘야 되니까 뭐가 됩니까? 얘는 뭐가 되냐면 얘는 유동 부채가 됩니다. 유동부채. 내 돈이 아닙니다. 부가세 대급금. 부가세 대급금은 뭐가 될까요? 이 부가세 대급금은 이거는 내가 세금을 납부한 거죠. 나중에 내가 공제를 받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되느냐? 얘는 공제를 받기 때문에 유동자산이 돼요. 유동자산이 된다. 다시요. 매출세액은 내가 세금을 받은 거죠. 부가세를. 그러나 이거는 세금을 내가 받았지만 이건 내 돈이 아니다. 국가에 납부해야 된다. 유동부채. 부가세 대급금은 뭐죠? 내가 매입세액이죠. 매입세액은 내가 지불했지만 나중에 공제받는다. 다시 말하면 내가 세금을 이만큼 내지 않고 내가 돌려받는 거기 때문에 받을 권리가 있기 때문에 얘는 유동자산이라고 합니다. 알아두세요. 자, 이렇게 분개했죠. 자, 10,000원에 팔았다, 10,000원에 구입했다. 이렇게 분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자, 우유 가공업자는 10,000원에 구입, 10,000원에 팔아서 11,000원에 받았죠. 그리고 이제 우유 가공업자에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부가세를 이제 12월 30일이나 뭐 그때 이제 세무서에 납부하겠죠. 얼마를 납부하면 될까요? 얼마를 납부하면 되냐면 여기 있는 요 1,000원만 납부하면 되죠. 자기 돈이 아니니까 납부하면 되겠죠? 어떻게 납부하면 되나요? 납부하면 반대편으로 가면 되죠. 네. 부가세, 아, 선생님이 잘못했네요. 여기 아니네요. 부가세 예수금 얼마? 1,000원. 요걸 어떻게 한다? 요거를 현금으로 납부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끝났죠? 이거는 내가 세무서에 갖다 줘야 되는 빚이었는데 빚을 갚았죠. 그러니까 얘는 유동부채가 어떻게 된 거예요? 유동부채, 빚이 부채가 감소한 거죠. 그렇죠? 빚을 갚았다. 이렇게 분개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도매상이 우유를 10,000원에 구입해서 어떻게 됩니까? 15,000원에 팔았죠. 그거 분개해볼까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15,000원에 10,000원에 구입해서 15,000원에 파는 거 이거 해볼게요. 자, 세금계산서가 이렇게 되네요. 자, 세금계산서 교체합니다. 자, 이걸 15,000원에 15,000원에 판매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 소매상한테는 15,000원에 판매했죠? 그러니까 여기 일로 가겠죠. 이렇게. 자, 해볼게요. 그러면 자, 15,000원에 팔았다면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우유를 자, 우유 판매 시입니다. 우유 판매 시 얼마에 팔았나요? 15,000원에 팔았죠? 똑같이 분개하면 돼요. 이거랑 똑같이 분개하면 됩니다. 제품 매출 얼마가 되나요? 15,000원. 자, 물건 팔 때 세금 받았죠? 1,500원. 자, 받은 걸 갖다 뭐라고 하죠? 부가세 예수금. 똑같이 하면 돼요. 부가세 예수금 1,500원을 받았네요. 어떻게 받았나요? 현금으로 받았다. 얼마? 16,500원. 이렇게 하면 돼요. 그렇다면 소매상은 이 세금계산을 받았겠죠. 그렇다면 요걸 갖고 분개하면 되겠죠? 우유를 구입했다. 어떻게 분개하면 되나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상품 얼마입니까? 15,000원. 그러면서 세금을 얼마 지불했나요? 1,500원이죠. 1,500원은 지불한 걸 갖다 우리 뭐라 그랬죠? 부가세 대급금이라고 그랬어요. 부가세 대급금 얼마? 1,500원. 합해서 얼마? 얼마를 소매상한테 지불했나요? 현금 16,500원. 16,500원을 지불했고 16,500원을 도매상은 받았고 이렇게 됩니다. 제품을 15,000원에 팔았고 상품을 15,000원에 받았고 부가세를 1,500원을 받았고 부가세 1,500원을 지불했고 받았으면 부가세 예수금, 팔았으면 그 다음에 구입했으면 부가세 대급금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이해가 되죠? 자, 이제 도매상 볼까요? 자, 이제 도매상으로 다시 와서 도매상은 우유를 10,000원에 구입해서 그쵸? 15,000원에 팔았습니다. 여기서 보면 다른 거 보지 말고 부가세만 보세요. 부가세. 부가세를 보면 여기 요게 있죠. 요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요거 여기 있습니다. 요거 있죠?
자, 요거를 이제 부가세를 납부한다. 부가세 납부시. 부가세를 납부할 때는 어떻게 되죠? 부가세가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내가 지불한 거, 하나는 내가 받은 거. 요걸 갖다 우리는 뭐라 그랬죠? 예수금을 매출세액이라 그랬습니다. 내가 지불한 거, 받은 거. 근데 받은 게 더 많아요. 얼마? 500원. 그럼 내가 500원만큼만 납부하면 되죠? 그래서 부가세 납부시 분개하면 되겠습니다. 분개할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이 두 가지를 상계하면 돼요. 상계한다라고 하는 것은 역분개하면 되겠죠? 자, 그럼 볼까요? 부가세 예수금 1,500원. 대변에 있으니까 차변으로 갑니다. 부가세 예수금 1,500원. 받은 게 있죠? 받은 돈이 내 돈이 아니니까 어떻게 돼요? 국가한테 돌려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유동부채라고 했어요. 유동부채. 자, 됐죠? 네, 부가세 대금 반대편으로 옵니다. 부가세 대급금 얼마입니까? 1,000원이죠. 자, 그럼 보세요. 자, 1,500원은 받았고 1,000원은 지불했고, 그러면 받은 돈이 더 많죠. 얼마큼 더 많죠? 500원만큼 더 많죠. 요것만 어떻게 하면 된다? 세무서에 납부하면 된다. 됐죠? 그래서 500원만 납부하면 돼요. 내가 받은 돈이 1,500원이 있는데 1,000원만큼을 내가 어떻게 돼? 1,000원만큼을 부가세 대급금을 공제받는다. 공제받으니까 어떻게 돼요? 나는 그만큼 내가 받은 권리가 있으니까 이 부가세 대급금은 그래서 유동자산입니다. 그래서 1,500원에서 1,000원을 어휴, 종쳤네요. 빨리 끝낼게요. 자, 보겠습니다. 자, 부가세 예수금이 이렇게 돼요. 받은 돈 1,500원에서 내가 지불한 돈 1,000원을 빼니까 500원만 납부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자, 소매상. 소매상 볼까요? 자, 소매상은 소비자한테, 도매상한테 15,000원에 팔아서 18,000원에 팔았죠. 자, 그러면 생각해 볼까요? 자, 여기 있네요. 소매상은 이거를 18,000원에 팔았어요. 자, 우유 판매하는 거 분개해 보겠습니다. 자, 18,000원에 팔았죠? 자, 얘는 그냥 제품 매출 얼마입니까? 18,000원. 팔면서 부가가치세 받았겠죠? 부가가치세 받았다. 매출세액. 매출세액을 어떻게 분개한다? 부가세 예수.
얼마입니까? 1,800원. 이걸 소비자한테 얼마를 받았다? 18,000원과 그리고 부가세에서 그 부가세 10%에서 19,800원에 현금으로 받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소매상도 부가세를 납부해야 되겠죠. 자, 부가세 보겠습니다. 부가세 1,500원, 부가세 1,800원. 자, 부가세 대급금은 뭐라 그랬죠? 얘는 매입세. 얘는 뭐라 그랬죠? 매출세. 얘는 빨간색, 파란색. 다시요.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이 더 크네요. 받은 돈, 지불한 돈. 얼마만 납부하면 되나요? 300원만 납부하면 돼요. 자, 분개합니다. 분개할게요. 분개는 어떻게 한다? 역분개하면 되죠. 부가세 예수금, 부가세 예수금. 내가 받은 돈, 지불한 돈, 부가세 대급금. 얼마? 1,500원. 받은 돈이 지불한 돈보다 더 많다. 얼만큼? 300원만큼. 요 돈은 내 돈이 아니다. 그래서 나는 세무서에 납부한다. 얼마? 300원. 되는 거죠. 자, 부가세 예수금. 얘는 매출세액이라고 그랬어요. 매출세액. 자, 부가세 대급금 얘는 매입세액이라고 그랬죠? 매입세액. 만약에 부가세 대급금이 없다. 자, 매출세액에서 1,800원 받았고 1,500원 자, 지불했고 그래서 300원만 납부하면 돼요. 자, 그럼 이걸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좀 위치를 해볼게요. 똑같은 소매상이에요. 소매상이 매출세액은 1,800원 있죠. 매입세액 1,500원 있죠. 그래서 얼마만 납부하면 돼요? 300원만 납부하면 돼요. 그런데 예를 들어 얘가 없다. 자, 그럼 1,800원 있죠. 근데 매입세액이 없어요. 그럼 얼마 납부해야 돼요? 1,800원을 납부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때요? 요 파란색 매입세액이 있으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얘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매출세액 마이너스 매입세액이 없으니까 1,800원을 납부해야 돼요. 근데 얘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얘가 있으면 1,800원에서 1,500원 매입세액을 빼니까 300원만 납부하면 돼요. 그쵸? 이렇게 빼준다? 이걸 공제받는다. 공제받는다.
그래서 얘는 공제받는다. 좋은 거죠. 공제받는 건 그래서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뭐 공제받는다 그러면 아, 나는 그만큼 세금을 적게 내는 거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자, 분개하는 거. 자, 우유 가공업자, 도매상, 그리고 소매상 이렇게 해봤습니다. 좀 이해가 되나요? 이거 분개하는 거, 이거 여러분들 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거 시험에 낼 거거든요. 잘 여러분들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